진짜 신의 한 수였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핏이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브랜드를 밝혀줄 남자 발킴입니다. 자, 지지난주에 브론슨을 시작으로 브랜드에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거기에 이제 제품 소개를 약간 곁들인, 앞으로도 꾸준히 해보려고 하는 컨텐츠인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첫 번째 영상부터 좋아해 주셔서 이렇게 두 번째 브랜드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브랜드는 예전에 제가 그 흰티 추천 때였나? 유튜브 꽤 초창기부터 이 브랜드의 제품을 다뤄봐 달라 라는 댓글이 되게 많이 달렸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 브랜드의 제품을 구매를 해보고 경험을 해봤는데 그 브랜드는 바로 스테디 에브리웨어입니다. 이 브랜드는 아마 굳이 설명을 해드리지 않아도 이제는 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정도로 규모가 생긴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테디 에브리웨어라는 브랜드 이름에서도 느낄 수 있듯이 꾸준하게 입을 수 있는 웨어러블한 스타일의 아이템들을 굉장히 좋은 가격대로 전개하고 있는 브랜드죠. 스테디 에브리웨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고가로 형성되어 있고 아카이브를 담은 SEW 라인, 그리고 접근성이 좋은 가격대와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스타일의 스테디 에브리웨어 라인, 이렇게 두 가지 라인을 전개하고 있는 브랜드인데, 저는 이 브랜드를 어떻게 알게 되었냐면 예전에 유튜브 알고리즘을 통해서 스테디 에브리웨어에서 전개하는 유튜브 채널인 스테디 라이프라는 채널이 있는데 그 채널을 우연하게 보게 되어서 아, 이런 브랜드가 있었구나 하면서 알게 된 브랜드입니다. 그렇게 알게 된 이후로 이 브랜드에 대한 소식을 유튜브로 접할 때마다 보면서 참 잘하는 브랜드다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제가 잘한다 라고 느꼈던 포인트는 뭐였냐면, 예전에 영상에서 한번 제가 브랜딩이라는 건 되게 다양한 요소들이 딱 맞아 떨어질 때 그 완성도가 올라간다라고 생각하는 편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걸 스테디 에브리웨어라는 브랜드가 정말 잘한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영상에서 보여지는 영상의 감도, 그리고 디렉터분과 이제 직원들이 보여주는 attitude, 심지어 목소리 톤과 영상의 흐름까지, 이와 같은 모든 것들이 제품의 이미지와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그런 인상을 받았었습니다. 아, 물론 제가 지금 말하는 저의 생각들은 저는 이 브랜드를 사실 알게 된 지 오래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더 많은 히스토리와 아카이브가 있겠지만, 제가 알게 된 시점부터 이 브랜드를 봤을 때 느껴지는 부분들을 이야기하는 것이니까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SEW 라인과 스테디 에브리웨어 라인 두 라인을 살펴봤을 때, 아, 이분들이 더 추구하는 옷의 스타일은 SEW 라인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격적인 부분으로 나누자면 SEW 라인은 고가 라인, 스테디 에브리웨어 라인은 저가 라인이잖아요. 저는 가격에 진입 허들이 높아지는 순간 소비함에 있어서 스토리가 가지는 힘이 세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사야 할 이유가 만들어져야 하니까요. 그렇기에 브랜드에서 말하고자 하는 다양한 이야기를 더 잘 녹여낼 수 있는데 가격 진입 허들이 낮아지는 순간 사실 스토리가 크게 중요해지지 않거든요. 베이직한 디자인의 만듦새도 괜찮은데 가격도 괜찮다? 굳이 이야기가 그렇게 크게 중요해지지 않겠죠. 왜냐면 이미 사야 할 이유는 충분히 완성이 됐으니까. 아마 그렇기에 두 가지 라인으로 나눠 놓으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브랜드는 이야기에 힘이 있는 브랜드니까. 근데 이제 먼 발치에서 이렇게 드문드문 소식을 접하면서 저 혼자서 한편으로 걱정됐던 부분도 있었거든요. 이건 이번에 제가 소개할 제품들을 구매를 하면서 걱정이 됐었던 부분을 실제로 경험도 했는데, 그게 뭐였냐면 CS적인 부분이었습니다. 왜 이 걱정을 하게 됐었냐면 어느 순간부터 다른 유튜버 분들도 그렇고 뭐 인스타에서도 그렇고 스테디 에브리웨어라는 브랜드가 굉장히 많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아, 지금쯤이 저 회사의 볼륨이 굉장히 커지는 시기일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함과 동시에 위에서 말했던 CS적인 부분을 걱정을 했습니다. 물론 제가 이제 브랜드의 인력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표면적으로 보여지는 느낌으로는 인력이 많지 않을 것 같다라고 느꼈거든요. 이건 사실 상세 페이지를 보면서도 느꼈던 부분입니다. 상세 페이지를 한번 보시면 이런 거를 봤을 때 엄청 신경 쓴 느낌이 들지는 않거든요. 피팅 컷에 대한 컷수도 일단 적고, 이런 식으로 컬러가 나뉘는 옷들의 디테일 컷에서 뭐 제품별로 이렇게 모양이 그렇게 통일되지도 않고, 이런 부분들에서 보면서 저는 생각보다 많지 않은 인력으로 운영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상세 페이지라는 건 결국 사람이 시간을 써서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건 결국에 인건비로 연결이 되거든요. 상세 페이지에 큰 의미를 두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지 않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물론 실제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제가 스테디 에브리웨어라는 브랜드를 봤을 땐 더 깔끔하게 잘하고 싶었으면 잘했지 대충 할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아마 선택을 하신 거겠죠. 이것보다 이제 더 우선순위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그래서 제가 3주 전쯤에 제품 3개를 구매를 했었습니다. 바지 2개, 카라니트 하나. 처음에 받았던 배송은 금방 왔습니다. 한 3일차 정도에 도착을 했던 것 같은데, 도착해서 이제 카라니트를 입어보니까 이게 제일 큰 사이즈였는데 이게 제 몸에는 팔 기장감이 좀 애매한 거예요. 확 올려서 약간 머슬 핏 느낌으로 입자니 여기가 너무 쭈글쭈글해지는 느낌이고, 그렇다고 이거를 내려서 입자니 팔 기장이 너무 좀 애매한 기장감이다라는 느낌이고, 그리고 바지 하나도 입어보고 아, 이건 사이즈 하나 up하는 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카라니트는 반품, 청바지는 교환을 요청을 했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이 두 가지가 최종적으로 처리되는 데까지 반송 보낸 제품이 도착된 시점으로 8, 9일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이때 이제 우려했던 부분을 체감을 한 거죠. 최근에도 보니까 쇼룸을 새롭게 오픈을 하셨던데 아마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의 확장과 커진 회사의 볼륨, 다양한 것들이 겹쳐서 이런 부분이 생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부분을 다 떠나서 지금이 브랜드가 굉장히 성장하는 시기로 보여지기에 성장해서 오는 성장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시스템적으로도 더 안정적인 상황이 되고 커진 회사에 부합하는 인력도 이제 배치가 된다면 이런 부분들은 금방 개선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만큼 좋은 브랜드다라고 생각하는 브랜드니까요. 아마 제품들을 경험을 해보시면 아, 좋은 브랜드다 라는 이야기가 훨씬 더 납득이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제가 구매한 아이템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은 여기 있는 에크루 컬러의 스트레이트 핏 데님 팬츠입니다. 이 제품을 선택했던 이유는 아, 이거는 하나만 있으면 앞으로 그냥 쭉 국밥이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던 아이템입니다. 사실 이런 류의 크림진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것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도 비슷한 느낌을 주는 아이템들을 분명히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왜 얘를 선택을 했냐 라고 물으시면, 저는 이런 흔히 말하는 크림진 같은 스타일을 구매를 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바로 컬러감입니다. 이런 크림진이 더 꾸덕한 느낌의 아이보리 컬러를 가진 제품도 있을 거고 되게 화이트에 가까운 컬러감을 가진 아이템들도 있을 텐데, 사실 이게 주관적인 영역인데 크림진은 그 컬러의 뭐랄까 농도라고 해야 되나? 그게 정말 한 끗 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스테디 에브리웨어의 이 제품은 뭔가 되게 화이트도 아닌데 그렇다고 이제 너무 아이보리 컬러도 아닌 그 딱 중간 지점을 잘 잡았다 라는 느낌이 들어서 컬러를 수용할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넓지 않을까. 그래서 핏도 보시면 제가 이 제품은 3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정말 그냥 스트레이트 핏으로 똑 떨어진다라는 느낌의 실루엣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아마 편안한 캐주얼의 느낌보다는 좀 더 점잖게 입을 때 많이 활용할 것 같은 바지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딱 떨어지는 느낌의 밝은 컬러의 바지를 찾고 계셨던 분들이라면은 아마 되게 만족도가 높을 것 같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두번째 아이템을 소개하면 여기 있는 같은 제품인데 이제 라이트 블루 컬러의 스트레이트 핏 데님 팬츠입니다. 이 제품이 앞서 언급했었던 사이즈 교환을 했던 그런 제품인데 처음에는 이 크림진처럼 이 제품도 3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 어차피 같은 바지니까. 근데 크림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똑 떨어지는 느낌으로 입을 일이 많을 것 같아서 괜찮았는데 얘는 뭔가 그런 핏으로만 활용하기에는 좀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사이즈 up을 해서 살짝 더 여유로운 느낌으로 입어가지고 깔끔한 스타일과 캐주얼한 스타일 둘 다 활용할 수 있게 하자 해서 이제 4사이즈로 교환을 했는데 진짜 신의 한 수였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핏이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이 바지 같은 경우에는 이 블랙 티셔츠 피팅컷 촬영을 하기 위해서 같이 코디를 해봤었는데 진짜 입었을 때 느낌이 딱 그 제가 머릿속으로 그렸던 실루엣이 나와줘가지고 진짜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컬러감도 여름에 활용하기 좋은 되게 밝은 느낌의 연청 컬러인데 워싱에 기교가 많이 들어간 스타일은 아니어서 접근하기에도 부담이 없겠더라고요. 사실 저는 데님은 중청이나 진청 아니면 생지 이런 컬러들 위주의 데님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컬러의 연청 데님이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찌 보면 제 데님 바지 구성에 첫 번째를 잡아줄 만한 연청 컬러의 데님인데 그 시작을 이 바지로 끊기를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컬러부터 핏까지 전반적으로 다 만족했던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볼 아이템은 이 뒤쪽에 있는 릴렉스드 타이프라이터 셔츠 화이트 컬러입니다. 앞서 이야기했었지만 카라니트를 반품을 하고 나서 아, 상의를 뭐 살까? 이렇게 쭉 보다가 뭔가 티셔츠 쪽보다는 셔츠를 경험을 해보고 싶었고 린넨으로 된 걸 살까? 하다가 앞으로의 활용도를 생각해 본다면 린넨보다는 베이직한 코튼으로 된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 타이프라이터 소재로 제작된 셔츠를 구매를 했습니다. 아마 옷을 보시다 보면 타이프라이터라는 단어가 들어간 옷을 종종 보셨을 텐데 타이프라이터라는 게 이 타자기잖아요. 그래서 뭐 옛날에 사용되는 타자기에 그 들어간 인쇄용 리본에 사용된 원사에서 유래되었다는 설도 있고 타자기로 칠 수 있을 정도로 고밀도로 짜여진 원단에서 유래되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쉽게 요약을 해보자면 되게 얇고 긴 장모의 면사를 되게 고밀도로 제작한 소재를 타이프라이터 원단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원단을 가까이서 경험을 해보시면 원단감이 되게 얇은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촘촘하게 짜여져 있다는 거를 느낄 수 있을 정도로 탄탄하면서도 바스락거리는 소재감이 특징입니다. 타이프라이터 소재가 사실 굉장히 가격대가 있는 소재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원단으로 이 정도 땀수와 이 정도 마감 퀄리티로 79,000원이라는 가격에 경험을 해볼 수 있다는 건 정말 괜찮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제품의 사이즈는 제가 실측을 보니까 4사이즈로 가자니 어깨 라인부터 전체적으로 좀 애매하게 클 것 같은데 이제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차라리 3사이즈로 가서 살짝 여유 있는 듯 하면서 약간 정핏에 가까운 그런 느낌으로 입자 싶어가지고 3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입은 거를 한번 보시면 이 정도 느낌이 나오는 사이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디자인적으로 뭐 어떤 큰 특징이 있다 라고 이야기하기에는 굉장히 베이직한 디자인이기에 좋은 원단으로 깔끔하게 만든, 유행 타지 않고 두고두고 꾸준하게 입을 수 있는, 어찌 보면 스테디 에브리웨어라는 브랜드를 가장 잘 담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되게 잘 만든 깔끔한 셔츠를 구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제 오프라인 매장도 오픈을 했다고 하니까 실제로 가셔가지고 제품을 한번 경험을 해보시고, 제품을 경험을 해보시면 제가 말했던 되게 얇은 원단이지만 되게 탄탄하고 바스락거리는 느낌이다, 이제 이런 소재감들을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브랜드를 밝힘 두번째 시리즈로 스테디 에브리웨어라는 브랜드를 소개를 해봤는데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것처럼 정말 괜찮은 브랜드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호불호 없이 입을 수 있는 베이직한 디자인에 접근성이 좋은 라인, 아카이브를 잘 담은 두 가지 라인을 전개하는 브랜드. 근데 이제 시간이 더 흐르고 나면 이 스테디 에브리웨어 라인 같은 경우에는 제품의 가짓수를 늘리는 게 한계가 오는 시점이 분명 있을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꾸준하게 입을 수 있는 스테디한 디자인은 그 형태들이 어느 정도 이렇게 정해져 있다 보니까, 그래서 개인적으로 한편의 바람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긴 하지만 스테디 에브리웨어에서 대중들이 스테디한 디자인이라고 생각하는 범주를 조금 조금씩 늘려가 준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옷을 선택함에 있어서 선택의 폭이 넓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끝!